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예고한 대로 자, 소녀 농부에서 교장의 자리까지 저는 좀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동을 먹었어요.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지? 우리 때쯤이면 아마 어, 학교 집에서 엄마가 너 공부하지 마라, 집에 일손 필요하니까 일이나 돕다가 시집이나 가라 그러면은 예 그랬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왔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먼저 우리 김현수 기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봉숭아학당 가족들에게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십일 년 동안 초등학교에서 평교사로 시작해서 교장으로 이 년 반 전에 퇴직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파코메리라는 회사에서 홍보이사로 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야, 교장, 학교에서 교직에서 사십일 년 동안 아이들과 지냈다면, 음. 그래서 저는 그 교장 선생님으로 퇴직하고 학교에 교직에 있다 퇴직하신 분들이 사기를 제일 많이 당한다 하던데, 세상 물정을 몰라가지고.
아, 솔직히 저는 <laughs> 사기를 당했습니다. 작년에.
<laughs> 정말 당하셨어요?
네, 정말이에요.
퇴직하고?
어, 근데 많은 돈은 아닌데, 아, 많은 돈은 아닌데 너무 좀 아깝더라고요.
오. 네. 네.
근데, 근데 정말 세상 물정은 몰라요.
어.
제가 사십일 년 동안 학교에만 근무했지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하고 교류하면서 저는 무조건 많이 믿어요.
음. 음.
근데 저한테 사기를 쳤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제가 잘못한 거죠.
어, 그쵸.
네, <laughs> 그렇죠.
자, 우리 이사님, 오늘 이제 여러, 이사님의 이야기를 한번 까발려 보려고.
네네. 네.
괜찮겠습니까?
괜찮아요. 제가 사실 제, 저의 이런 이야기를 어, 한 육십 대에서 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요.
네.
저희 그전에는 좀 뭔가 창피하다, 어, 약간 부끄럽다, 이런 마음이 컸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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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어, 내가 왜 이렇게 감추고 있지? 사실 우리 엄마가 굉장히 나를 훌륭하게 키워주셨는데 이제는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도 되겠다.
음,
지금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이제 나는 말할 수 있다.
네.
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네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딱 우리 이사님 보면 느낌이 어때요? 우리 이사님 보면 되게 도시적이고 약간 서구적이고 되게 좀 있어 보이고 그 강남의 사모님 같고 그런 느낌이죠. 그런데 어, 이분이 무슨 고생을 했을까? 금수저 아니었을까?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어, 국졸에서 어, 교장까지 갔다.
네.
그 이야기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충청북도 충북, 충북 옥천군이라는 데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어.
거기서 아주 시골은 아닌데 그냥 시내하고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데서 살았어요. 근데 제 밑에 남동생이 셋이었는데 언니는 중학교를 보냈어요. 제가 둘째 딸인데.
오.
근데 어느 날 저는 당연히 중학교만큼은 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지집에 또 두 번째 언니는 보냈지만 지집에 또 학교 보냈느냐고 엄마한테 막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둘이 매일같이 싸웠어요.
음.
엄마는 보내야 된다.
아, 엄마랑 아빠랑?
아버지는 어? 잘 사는 큰 집에 누구도 안 보내고 다 국민학교만 나와가지고 시집만 잘 가면 되는데 여자애를 왜 가르치느냐. 남자애가 셋인데 남자를 가르쳐야 된다. 옛날에 오래 사신 분들은 아마 시골에서 그런 경험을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남아선 사상이 있었죠.
네네. 그래서 저는 결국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밤마다 막 맨날 정말 어, 싸우시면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저는 끝까지 막 울면서 매달렸어요.
음.
나는 중학교 가야 된다. 꼭 보내달라고.
음.
그런 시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다가 엄마가 어쨌든 졌어요.
엄마 아빠하고 싸우면서 엄마가 졌네.
예, 왜냐면 그 당시에 제 남동생 막내가 여섯 살이었거든요.
어. 음.
맨날 그 싸우면 무서우니까 막 구팅이 와서 막 이렇게 울어요. 저는 그런 모습 보면서도 얘들아 조금만 참아.
음.
<laughs> 누나가 나중에 너희도 다 공부시켜줄게. 이런 생각에 저는 거기서 굴복하지 않았지만 어, 엄마가 굴복하니까 굴복이라기보다도 이제 어쨌든 저를 중학교를 보내지 않겠다고 결심을 두 분 다 이제 하셨어요.
음.
그리고 엄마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현숙아 미안하다.
음.
내가 내년에는 꼭 중학교 보내줄 테니 내년까지만 참아라. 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사실 엄마를, 엄마의 그 말씀을 그냥 하는 말씀이 아니었거든요. 우리 엄마는 어, 약속을 하면 꼭 지키시는 분이었어요.
음. 오.
그렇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내년에 또 이렇게 일 년 후에 아버지가 저를 또 못 가게 하면 어떻게 할까.
음. 음.
그런 불안감이 항상 있었어요.
어.
네.
자, 그때 엄마가 그렇게 말할 때 엄마가 약속을 지키는 분이라는 엄마한테 대한 신뢰는 있었네요.
음. 아니, 왜냐하면 동네에서 엄마가 이제 자식들도 많고 막 생활이 어려우니까 어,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했잖아요. 다 수업료를 받았어요.
네.
초등학교 때도.
육성회비 냈지.
육성예비 같은 거 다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다섯 명이 다 내는 거 돈을.
어,
그러니까 지금하고 완전히 달라요. 오히려 더 힘들었어요. 학교 보내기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그런 시절이기 때문에, 어, 엄마를 믿었죠. 그리고 엄마가 어, 다른 집에 돈을 꿔와요. 만약에 만 원을 꿔왔다. 우리 학비 이런 것 때문에 뭐 다음 달 십이일 날 갚아주겠다라면 그 약속을 꼭 지키시더라고요. 그 집에 가서 십이일 되기 전에 꼭 갚아요.
음,
다시 꾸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음, 아,
근데 그렇게, 그런 모습을 저희들이 봤기 때문에 엄마의 그런 신의 믿음은 마음속에 깊게 있었죠.
어, 아. 엄마에 대한 그런 믿음은 있었지만, 자, 일 년을 내가 어, 있다가 후배들하고 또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은, 아, 차라리 그냥 내가 일 년 있다가 후배들하고 공부하고 이러느니 그냥 안 가고 말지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있었죠. 사실 그때 저희 집에 백이 있어요. 돈이 있어요. 뭐 땅도 없고 남의 집 아버지가 뭐랄까 밭을 이렇게 남의 집 농사를 지어주는 게 있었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래봤자 다섯, 일곱 명, 일곱 식구가 살아가기는 너무너무 빠듯했어, 솔직히.
어, 소작하시.
그런데 그때 제가 딱 생각한 게 나는 학교를 못 가면 나는 차라리 죽겠다. 뭐, 어, 그리고 나는 만약에 공부를 하지 않으면 나는 정말 내 인생은 끝났다는 생각을 했어. 그 어린 소녀가 열세 살.
어, 세상에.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엄마도 안 가고 바쁘니까 저 혼자 학교를 갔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저를 가르쳤던 담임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세상에 이렇게 다시 학교를 가겠다고 찾아온 애는 자기 삶의 처음이라면서 굉장히 놀라워하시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창피했어요.
결국은, 어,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선후배가 굉장히 엄격했던 시절이거든요.
어,
그런데 동네 친구, 다른 친구들이 다 선배가 되고 나, 나하고 나한테 밑에 있는 그 후배들이 저하고 이제 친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후배들이 친구가 돼버리고, 음, 맞아요.
그렇지만 저는 중학교 가서 선배를 깍듯이 모셨어요. 정말. 선배님, 선배님 해가면서.
아,
저는 그런 것 정도는 뛰어넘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 아주 무장을 단단하게 하면서 갔죠. 왜? 내가 중요하니까.
음, 어, 음,
이게 어떻게 온 그런 학교인데 다시 저는 다시 시작하는 삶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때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어요.
저, 어, 저는 이 이야기에 되게 감동을 한 거예요.
예.
결국은 엄마가 보내주신 거예요. 일 년 후에.
네네.
그래서 이제 학교 가는 것까지 갔어, 벌써. 그죠?
그렇죠.
<laughs> 그 과정에서 일 년 동안 친구들은 학교 다니고 나는 집에서 엄마, 아버지 일손을 도왔을 거 아니에요.
어. 음. 그럼요. 근데 그때 제가 열심히 안 하면 엄마, 아버, 아빠, 아버지가 그 다음에 안 보내줄 것 같은 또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아버지 눈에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맨날 어른처럼 일했어요. 어른하고 똑같이 몸 빼이고 낯 들고 삽 들고 뭐 안 해본 게 없어요.
어,
그 당시에.
어,
뭐 소꼴 베는 건 제 몫이고 그때 배에다가 소꼴 배에다가 여기 다친 흉터가 아직까지 두 개, 두 줄이 있거든요. 어, 왜냐면 그게 중학교가 너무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저는 아버지한테 일단 잘 보여야 되겠다.
음, 음,
혹시나 또 나중에 안 보준다고 하면 어떡할까 해가지고 일 년 동안은 정말 소녀 농사꾼으로 살다가 이제 어, 가장 가슴 아팠던 거는 지금 그 생각만 해도 어, 좀 슬퍼요.
음,
그 하루는 집에 아무도 없었는데 뭔가 왁자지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흙담이었어요. 흙담에 살금살금 가서 이렇게 빼꼼히 내다보니까 바로 우리 집 위에 큰 보리밭이 있었어요.
음,
옛날에는 봉사활동이라고 해서 어, 모도 심어주고 시골에서는 벼도 베주고 어, 보리도 베주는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치.
그러니까 보리를 배로 제 친구들이 왔더라고요.
맞아요.
막 왁자지껄 교복 입고, 예.
우리 동네에, 음,
가만히 보니까 친구들 모습이 보이는데 저는 중학교를 안 보내준다고 해서 그다음부터 저는 울은 적이 없어요. 슬퍼 저는 꾹꾹 참고 이겨냈는데 그때는 완전히 무너지면서 그 담벼락에 기대서 막 울던 그런 소녀의 모습이 지금도 생각나요.
어, 어.
너무너무 서럽고 슬퍼서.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어, 저는, 음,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열세 살짜리가 어떻게 그렇게 안팡지게, 이 표현이 맞죠? 안팡지게 중학교를 가겠다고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싸우는데도 불구하고 또 안 보내줄까봐 그 엄마 아버지 눈에 들기 위해서 애쓰고 그랬을까? 어떻게 그 열세 살짜리가 그럴 수 있지? 저 그게 참 신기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항상 생각할 때 그 열세 살 소녀, 현숙이 소녀가 너무 고맙더라고요. 왜 너는 그런 생각을 했을까?
어, 어,
어, 그리고 요즘에 보면 유튜브나 책에 상상하고 자기 꿈을 상상하고 열심히 뭔가 노력하면 이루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저는 벌써 오십 년 전에 그걸 경험을 했잖아요.
와,
어, 왜냐하면 어, 뭐 땅에 따 또는 공책 같은 데 따 교복 입고 학교, 중학교 가는 모습을 그렸어요. 너 중학교 어, 그리면서 항상 생각했어요.
음,
너는 갈 거야. 걱정하지 마. 너는 분명히 중학교 갈 거야. 중학교만 가면은 그다음부터 뭔가 될 것 같았어요. 그 문턱을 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애들을, 우리 아이들이나 누구한테나 꿈이 있으면 꺾이지 마라.
음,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길이 열린다. 음. 정말 우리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맞아요.
그 에너지가 분명히 도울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어쨌든 그때 그것을 경험을 했어요. 네.
어, 좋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보내겠습니다. 그 시기를 잘 넘었기 때문에 중학교 고, 조, 들어가고 고등학교, 대학까지 쭉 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때 포기했다면 끝이었잖아요. 그죠?
그때 포기했으면 그 당시에는 다 식모, 우리 보통 말하는 식모살이, 또 공순이라고 했었어요.
응. 어, 공장. 응, 그쵸. 응, 응.
공순이 공돌이 하던 그런 시절이 있거든요.
응, 응, 맞아요.
어, 저하고 연배가 좀 비슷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음,
제가 만약에 중학교 안 갔으면 분명히 뭐 공순이나 시무사리로 갔겠죠. 어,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저렇게는 살지 말아야지.
음, 음.
나는 정말 나는 뭔가 될 거야. 음. 나는 이, 이 삶에서 벗어나야지만 내가 살아가는, 가치 있게 살아가는 사람이 될 거야. 막 그런 그 어린 소녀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이 제가 지금 생각해도 하, 정말, 정말 기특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얘기 들으면 나 열세 살 때 뭐 했지? <laughs> 나는 아마 열세 살 때 공기놀이 하고, 어, 그러다 공기놀이 하다가 우리 오빠한테 들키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시고요. 자, 엄마의 의지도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보통의 엄마들 같으면 아버지가 저렇게 하니까 네가 그냥 참아라, 동생들도 가야 되고 이러니까. 그런데 엄마가 의지가 있으셨어요. 현수가 내년에 꼭 보내줄게, 이런 의지가 있으셨고, 아마 엄마가 그때도 깨, 깨어 있으신 분이셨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엄마의 생각은 여자고 남자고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 애들한테는 해주겠다 이런 주의였었어요. 나는 너희들한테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
음, 오,
그래서 어, 저희들 오남매를 정말 뼈 빠지게 뒷바라지 했고, 제가 중학교 가면 수업료 내야지 뭐 돈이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음,
어, 저는 학원도 하나도 다녀, 다녀본 적도 없고 겨우겨우 다녔는데 엄마가 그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어요.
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농사 질 줄 알았지.
음,
그때부터 시장에 가서 나물 팔고, 그리고 번데기 장사하고, 또 어, 조그만 과일 그 밭을, 밭이 하나 있었는데 그 과일 따다가 리아카 혼자 끌고 밀고 하면서 온 동네를 다 다니면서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보리쌀, 쌀, 뭐 콩 이런 거하고도 바꿔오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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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면서 저희들을 가르쳤어요.
자, 이제 이 이야기를 살짝 넘어서 훌쩍 한번 뛰어볼게요. 어디로 가냐면 <laughs> 대학을 갔어요. 그렇게 해서, 그런데 사범대학을 가셨다고요? 교대?
교대.
교대, 응, 교대를 가셨다고?
예.
어, 그 대학을, 교대를 가게 된 계기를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뭐 고등학교도 엄청 힘들게 들어갔을 거 뭐 여러분들 상상이 가시죠?
음, 음, 상상이 가죠. 예.
근데 엄마도 사실은 그 거기까지는 그래도 엄마의 몫이라고 생각하셨겠죠.
음, 음,
이제 어 그만 사회에 나와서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하셨어요. 근데 제가 엄마, 내가 원 없이 그냥 대학 시험이라도 보게 해줘. 어, 정말 거짓말 시켰어요, 저는 엄마한테.
음,
그리고 어, 교대에 원서를 냈거든요. 그러면 그래, 한번 내봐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가만히 보니까 사 년제는 꿈도 못 꿔요. 그리고 일반 사립대도 꿈도 꾸지 못하고 딱 이 년제를 가야 돼. 그것도 이제 교대를 가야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될 수 있고, 또 교대를 가야지만 엄마가 그렇게 부러워하시던 앞집의 읍장네 딸이 서울에서 선생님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엄마가 간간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부러운 그런 말투로. 그런데 제가 갈 곳은 다 하나. 가장 수업료가 싸고 기숙사가 있고, 찾아보니까 교대가 저하고 맞겠더라고요.
싸고, 어, 음, 오, 음,
그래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음.
<laughs> 예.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엄마의 소원도 들어드리고 자랑스러운 딸이 됐네요. 엄마가 정말 아버지랑 싸워가면서 장사해가면서 보낸 보람이 있으셨겠네요.
아, 그럼요. 엄마, 저는 엄마의 자랑거리가 사실, 사실 되고 싶었어요.
어,
요즘에는 엄마의 자랑거리로 아이들을 키우면 안 되지만 저는 스스로가 엄마의 자랑거리, 그런 딸이 되고 싶었거든요.
음, 음. 엄마 지금 살아계세요?
아니요. 네, 돌아가셨어요.
어, 언제 돌아가셨어요?
지금 한 칠 년 정도 됐거든요.
아, 어쨌든 딸이 결혼해서, 아니 이제 대학 들어가서 학교 선생님 하다가 또 결혼해서 이쁘게 사는 모습 이렇게 보고 가셔서 참 다행이에요.
네.
그런데 보통 학교 선생님들이 약간 그 틀 안에서 벗어나는 걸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교장으로 재직하면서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저는, 네네.
유튜브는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 오 년째거든요. 근데 뭐 구독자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한 삼만 명쯤 돼, 돼가고 있어요.
오, 음.
근데 대한민국 최초 교장 유튜버입니다, 제가. 어.
오.
<laughs> 응.
아니, 우리 이사님은 딱 도전이 몸에 배어 있어. 태어날 때부터 나는 도전하는 여자야 하고 이렇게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나신 것 같아.
맞아요. 역사적 사명이 뭔가 <laughs> 디엔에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죠.
네네.
그 열세 살 소녀가 중학교 가겠다고 그렇게 애쓰는 모습, 그리고 대학까지 가고, 그리고 또 중간에 미인대회도 나가셨다고요?
음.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정말 남들이 하지 않는 것들을 참 많이 했어요.
어.
어, 유튜버도 사실 굉장히 어렵게 했어요. 왜냐하면 교육청에서 허락을 안 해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교장이 혹시나 또 뭐 이렇게 뭐 불미스러운 그런 거 올리도 뭐 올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만 저는 한 번도 우리 학부모님들한테 이렇게 뭐 항의를 받는다든지 그런 게 없었어요. 오히려 아이들한테 도움을 주면 좋았지 그런 일이 없었고, 제가 오십구에서 육십에 딱 되는 순간 왠지 몸에서 힘이 빠지면서 뭐 사그러지는 삶?
음. 음. <laughs> 음. 음.
아, 나는 이제 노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건가? 야, 이렇게 살다가는 안 되겠다. 뭔가 저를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어. 네, 고맙습니다.